드디어 의료비 통장이 본격적으로 출시됩니다. 제가 10년 전부터 얘기했지 않았습니까? 그 연금박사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니까요. 왜 말 안 듣고 이제 와서. 어쨌든 이제라도 시작된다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2025년 1월 금융위원회에서 국민노후 위험을 완화하는 노후지원보험 5종 세트를 발표했습니다. 그 중에 의료저축계좌를 도입하겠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의 노후 의료비를 지원하기 위해서 의료비 통장 제도를 도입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의료비 통장, 연금박사가 벌써 10년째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도입한다는 얘기입니다. 연금박사가 이야기했던 내용 이미 다 증거로 남아있습니다. 2016년 9월 22일 KBS 성공예감에서 의료비 통장에 대해서 처음 얘기했고요. 그 이후로 KBS 라디오 방송에 나오면서 주구장창 얘기했습니다. 2019년 11월 유튜브에서 방송한 내용도 이미 유튜브 방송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도 노후의 의료비를 대비하기 위해서 의료비 통장 만들어라 계속 방송해왔습니다. 사실 우리 노후에 의료비를 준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서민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방법이 바로 보험을 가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노후에 보험이 있으면 좋긴 한데 어떤 질병에 걸릴지도 모르고 언제 걸릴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보험을 계속 가입하자니까 보험료 지출이 너무 많아지지 않습니까? 실제 보험 가입은 몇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일단 약관에 정해진 질병만 보장한다는 겁니다. 다른 질병을 보장받기 위해선 여러 가지 보험을 계속 가입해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정해진 기간만 보장받습니다. 80세 만기까지만 보장받는다면 80세 이전에 걸리면 받을 수 있지만 80세가 넘으면 보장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 보험에 가입한 사람만 보장합니다. 내가 보험에 가입하면 내가 보장받는 것이지 내 배우자가 보장받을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병에 안 걸린다면 결국 그 돈은 소멸됩니다. 노후의 의료비 걱정 때문에 많은 분들이 보험을 가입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나도 가입해야지, 배우자도 가입해야지, 만기도 늘려야지, 더 많은 질병도 가입해야지, 가계 보험료 지출이 엄청나게 부담이 증가하고 있는 것이죠. 그에 대한 대안으로 제가 말씀드린 것이 바로 의료비 통장입니다. 보험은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최소한으로만 가입하고 나머지는 의료비 통장으로 따로 돈을 모아서 노후의 의료비를 대비하자. 의료비 통장의 장점, 어떤 병에 걸려도 언제 걸려도 누가 걸려도 다 쓸 수 있는 것이고, 만약에 병에 안 걸린다면 그 돈을 원금과 이자까지 물려주고 가실 수 있다는 내용. 이게 바로 의료비 통장 아니겠습니까? 이 얘기한 지 벌써 10년 다 됐습니다. 근데 이제서야 국가가 의료비 통장, 의료저축계좌를 도입하겠다고 하네요. 사실 여러분이 잘 모르셔서 그렇지 여러분이 이미 가입하고 계신 연금저축계좌라든가 irp 계좌에 의료저축계좌 기능이 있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20조의 2 항목을 보시면 의료목적 또는 부득이한 인출의 요건 등이 명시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의료목적이라든가 천재지변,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 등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요건을 갖추어서 연금계좌에서 인출하는 경우에 연금소득은 소득세법 14조 3항에 따라 종합과세하지 않고 연금소득으로 분리과세해주겠다.
의료 목적으로 인출하는 돈에 대해서는 종합과세하지 않고 세금을 연금소득으로 분리과세해서 저율과세를 적용해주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이 지금 가입하신 연금저축이나 irp 계좌 내에서 의료비 목적으로 인출하신다면 한도에 관계없이 얼마를 인출하든 연금소득세만 내고 찾아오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의료비를 인출하려면 그 계좌를 의료비 연금 계좌로 지정해야 하는데, 현재 연금저축 IRP를 판매하고 있는 은행증권보험사에서 연금 계좌를 지정해주는 회사가 없습니다. <laughs> 실제 케이스는 한 건도 없는 것이죠. 제도는 되어 있고 법은 되어 있지만 실무적으로 인출이 불가능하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국가에서 제도 개선안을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ISA 및 연금계좌의 의료비 인출 편의성을 제고하여 의료저축계좌 기능을 부여하겠다라고 했습니다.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계좌와 연계된 카드로 의료비를 지출하는 경우에 의료비 목적으로 인정해주겠다. 그리고 의료비 목적으로 인출한 경우에는 납입 한도를 다시 살려주겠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irp 연금저축계좌도 계좌와 연계된 카드로 의료비를 지출하는 경우에는 의료비 목적으로 자동 인정해주겠다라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니까 조만간 의료저축계좌 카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카드 만드셔야 되고요. 그 카드로 그 계좌에서 의료비 목적으로 인출한 경우에는 세금도 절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ISA 계좌 같은 경우에는 납입 한도 복원도 가능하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내용 제가 수년 전부터 말씀드렸죠. 연금저축계좌와 더불어서 의료저축계좌를 만들자. 젊을 때 의료비 목적으로 돈을 납입하면 납입한 금액에 대해서 국가가 세액공제 혜택을 주고, 나중에 의료비 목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세제 혜택을 주는, 이것이 바로 의료저축계좌가 되는 것이죠. 미국과 싱가포르 같은 나라에서는 이미 시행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은 MSA, Medical Savings Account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고요. 싱가포르도 이미 1984년부터 메디세이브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대한민국, 이렇게 미국과 싱가포르에서 이미 시행하고 있는데 고령화 속도가 가장 빠른 대한민국에서 제일 늦게 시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든지 발등에 불 떨어져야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라도 시행하게 되니까 다행이고요. 여러분 의료저축계좌 잘 활용하셔가지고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금융위원회에서 발표한 내용 보시면서 어떤 생각 드십니까? 연금박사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미 다 아시는 내용 아닙니까? 이미 연금박사 말 듣고 수년 전부터 의료비 통장 만들어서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연금박사 방송을 안 보신 분들은 지금도 노후에 의료비가 걱정돼가지고 계속 보험을 리모델링하고 가입하면서 엄청난 보험료 부담을 지출하고 계시겠지만, 연금박사 방송을 몇 년 전부터 꾸준하게 보셨던 분들은 필수 보험은 가입하셨겠지만 추가로 의료비 통장 준비하면서 현명하게 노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연금박사 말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그래서 연금박사를 반드시 구독하셔야 됩니다. 연금박사를 구독하면 세상을 사는 지혜가 생깁니다. 그리고 이 복잡하고 어려운 세상을 더 똑똑하고 더 현명하게 사기 안 당하고 사실 수 있을 겁니다. 대한민국에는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는 연금박사가 있습니다. 꼭 구독해 주시고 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 저희 센터 1800-3624로 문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금박사 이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